안녕하세요, 스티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교불각인을 쉽게 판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교불각인이 무엇인지 알아보죠. 교불각인이란 이벤트 코인샵, 유니언 코인샵, 불꽃늑대와 프리토의 보상, 몬스터 컬렉션 등에서 얻은 교환이 불가능한 금빛각인, 은빛각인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필요한 것이 있으면 거기에 사용하면 되지만 교불 아이템을 판매하고 싶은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교불 아이템은 상대방에게 아이템을 받고 사용해주는 방식이라서 담보나 신용이 없을 경우 거래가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 이 방법을 이용하시면 간단하게 판매가 가능합니다. 그 방법은 바로 에픽 아이템 두 줄과 세 줄 가격의 차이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건 제가 귀걸이를 제작해서 판매하는 계정입니다. 이백삼십만 메소의 경우 일반 에픽 두 줄을 판매한 것이고, 저기 보이는 삼백팔십만 메소짜리가 에픽 세 줄을 판매한 내역입니다. 이렇게 에픽 자법의 경우 두 줄과 세 줄의 가격의 차이가 납니다. 에픽 세 줄을 구매하는 이유는 수상한 큐브로 구 퍼센트를 띄워서 판매하거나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힘 구 퍼센트, 덱 구 퍼센트, 인 구 퍼센트, 럭 구 퍼센트, 주스택 구 퍼센트 가격들이 에픽 세 줄 가격과 어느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현재 교환 가능한 금빛 각인 시세가 이백사십만 메소 정도이니 아마 교불각인의 경우 성공 기준 백오십만 메소 정도일 것 같네요. 이렇게 에픽 두 줄 아이템에 직접 교불각인을 지르고 에픽 두 줄 가격에 백오십만 메소를 붙여서 제가 보여드린 것과 같이 판매하시면 교불각인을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